차량 주간점검 실시. 보조자 본입 개방.
본입 개방. 본입 개방 완료.
본입 개방 완료 확인. 오일류 점검. 냉각수 점검. 냉각수 적정량 이상 없음. 워셔액 점검. 워셔액 적정량 이상 없음. 냉각 팬벨트 점검. 장력 이상 없음. 변형 및 파손 상태 이상 없음. 엔진오일 점검. 엔진오일 적정량 이상 없음. <clears throat> 색상 이상 없음. 점도 이상 없음. 냄새 이상 없음. 엔진오일 이상 없음. 브레이크 오일 점검. 브레이크 오일 적정량 이상 없음. 보닛 폐쇄. 타이어 점검. 타이어 공기압 이상 없음. Sidewall. Tread. 평마모 상태. 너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Tie rod end 점검. Tie rod end 이상 없음. 타이어 이상 없음. 타이어 공기압 이상 없음. Sidewall. Tread. 평마모 상태. 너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타이어 이상 없음.
타이어 공기압 이상 없음. Sidewall, tread, 전마모 상태, 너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타이어 이상 없음. 공기압 이상 없음. Sidewall, tread, 전마모 상태, 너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Tie rod end 점검. Tie rod end 이상 없음. 타이어 이상 없음. 외부 전원 공급장치 점검. 보조자 후면 위치.
후면 위치. 후면 위치 완료.
후면 위치 완료. 주차 브레이크 확인. 기어 파킹 확인. 시동. 외부 전원 공급장치 이상 여부 확인.
외부 전원 공급 장치 이상 없음.
이상 없음 설치. 사이렌 점검. 사이렌 이상 없음. 인버터 점검. 인버터 작동 상태 이상 없음. 등화장치 점검. 보조자 전면 위치.
전면 위치. 전면 위치 완료.
전면 위치 완료 확인. 상고등.
상부등 이상 없음.
작동 상태,
작동 상태 이상 없음.
경광등,
경광등 이상 없음.
주간 주행등,
주간주행등 이상 없음.
전조등,
전조등 이상 없음.
상향등,
상향등 이상 없음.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이상 없음.
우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이상 없음.
비상등,
비상등 이상 없음.
비상 전조등,
비상전조등 이상 없음.
비상 점멸등,
비상점멸등 이상 없음.
보조자 후면 위치.
후면 위치. 후면 위치 완료!
후면 위치 완료 확인. 경광등,
경광등 이상 없음.
하체등,
하체등 이상 없음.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이상 없음.
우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이상 없음.
비상등,
비상등 이상 없음.
브레이크등,
브레이크등 이상 없음.
후진등,
후진등 이상 없음.
후미등,
후미등 이상 없음.
시점 점검 실시. 보조자 후면 개방.
후면 개방.
발판 작동 상태 이상 없음. 변형 및 파손 상태 이상 없음. 실내등 작동 상태 이상 없음. 소독기 작동 상태 이상 없음. 선풍기 작동 상태 이상 없음. 인버터 점검. 인버터 이상 없음. 인버터 작동 상태 이상 없음. 발판 작동 상태 이상 없음. 변형 및 파손 상태 이상 없음. 주간 점검 실시 완료!